아카데미 수상부터 화려한 입담까지 배우 윤여정이 연일 화제입니다. 윤여정은 지난 26일 오전 제93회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여우조연상을 수상했는데요. 영화 미나리에서 순자 역할로 출연한 윤여정은 이번 미국 아카데미 수상을 포함해 미국 배우조합상, 영국 아카데미 배우상 등 30여 개의 상을 수상했습니다. 수상 소감도 화제죠. 시상자 브래드피트를 향해 "마침내 만났다. 우리가 영화를 찍을 때는 어디 있던 거냐" 라며 농담을 건넸습니다. 해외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CNN을 비롯해 워싱턴포스트, 영국 더타임스는 윤여정의 수상소감에 "쇼를 훔친다", 최고의 수상소감, 공식 연설 챔피언이라고 전했는데요. 오늘 썰데이서울은 55년차 배우 윤여정의 스크린 레전드 작품 3편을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윤여정의 영화 데뷔작 화녀. 아카데미 시상식 소감에서 언급한 김기영 감독의 작품인데요. 극중 윤여정은 순수했던 명자에서 한 가정을 파멸시키는 캐릭터로 변모해가는 모습을 연기했습니다. 이 작품으로 청룡영화상 여우주연상, 대종상 신인상을 수상했죠. 화녀는 오는 5월 1일 50년 만에 재개봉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 작품은 죽여주는여자. 윤여정은 이 작품에서 박카스를 팔며 노인을 대상으로 성매매를 하는 소영 역할을 맡았습니다. 노인의 성, 욕망, 죽음에 대한 소재를 완벽한 연기력으로 풀어낸 윤여정. 촬영 동안 우울증이 심해 밥을 와인과 함께 삼켰다고 고백하기도 했죠. 마지막은 모두가 예상하는 그 작품, 미나리입니다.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아칸소에 정착한 1980년대 한인 가족의 이야기를 그린 미나리. 윤여정은 극중 가족들을 보기 위해 낯선 땅 미국으로 간 외할머니 순자를 연기했습니다. 영화 속 손주 데이비드가 "할머니는 진짜 할머니 같지 않아요" 라고 외치는 대사가 윤여정을 설명해주는 말 같죠? 윤여정은 차기작으로 영화 헤븐 행복의 나라로, 애플TV 플러스 드라마 파친코 촬영을 마쳤는데요. 앞으로도 웃음과 감동을 주는 배우로 오래오래 우리 곁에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썰데이 서울이었습니다.